여기 바로 앞에서 맥주를 전부 다 드셨다 그래가지고 저희들도 좀 기분 좀 내시라고 보리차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. 드시고.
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그 광주에 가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 독재자의 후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, 지금 내가 나경원 의원에게 묻고 싶어요.
예.
맥주 넘어가느냐?
맥주가 넘어가냐?
예, 맥주가 목이 넘어가느냐?
예, 알겠습니다.
그런 말 듣고도
아니, 독재자 후예니까 맥주 잘 넘어갔지 뭐.
<laughs> 예.
박정희, 전두환, 박근혜 후예들 아니에요.
과거를 물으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.
자기가 뭐 맥주 넘어가냐 어쩌냐 독재자 운운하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.
그 독재자의 후예라는 얘기를 이 국가의 통합을 책임져야 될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셨으니까 내가 드린 얘기예요.
자, 이거 시간 간다. 시간 이거 봐라.
알겠습니다. 독재자의 후예가 아니라면 5.18 관련해서 망언을 할 수 없다. 이렇게 얘기했지.
어떻든 야당을 두고 독재자의 후예라고 하면 지금부터 시간 카운팅하는 거죠?
독재자의 후예다. <laughs> 진짜 시간 봐놓고 그리고 자꾸 가위로 그거 끊으실라 그러시는데 안 됩니다.
이런 게 독재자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예.
아, 우파 독재는 좀 해도 괜찮아요.
우파 독재는 더 해도 괜찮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좌파는 민주주의를 하기 때문에 독재가 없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